네, 안녕하세요. 인생의 삶에서 오는 감정들, 네, 여러분들 지금 살면서 많은 감정들 가지고 계시죠? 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감정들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이렇듯 많은 사람들이요, 살아가면서 모든 상처와 그리고 기쁨과 행복과 이런 감정들로 인해서 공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속에서 서로가 서로를 마주보면서 살아가죠. 그것을 만들어가는 것은 본인들의 자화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 또한 수많은 인생 삶 속에서 많은 그런 감정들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저의 어린 과거의 그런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예, 저는 어린 시절 그렇게 유복하게 자라나지는 않았습니다. 저의 환경 또한 저에게 그렇게 행복한 삶을 주지 않았습니다. 저에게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3년이라는 기간 속에서 세 분이 제 곁을 떠나갔습니다. 처음에는 할머니께서 노환으로 세상을 떠났고, 사랑하는 엄마가 제 옆에서 위암이라는 병을 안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여동생이 하나 있었는데 바닷가에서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제 나이 불과 11살 때 나이였습니다. 그것을 감당하기에는 제가 벅찬 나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것을 모두 오는 감정들을 저는 감당해야 했고, 그 감당할 때마다 제가 힘을 위로받고 이겨냈던 힘이 있었습니다. 그 힘은 제가 어렸을 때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만화. 그 만화 속에 나오는 노래 캔디라는 거 아시죠? 외로워도 슬퍼도 이 노래로 저는 내 안에 있는 나를 잘 다듬었고, 또 스스로 그 캔디가 거울 속에서 자기를 이겨낸 것처럼 저 또한 그 속에서 이겨내면서 어찌 보면 환경 속에서 오는 삶을 제가 사춘기를 이겨내면서 조금은 힘든 그런 방황 속에서 어느덧 고등학교를 지내왔습니다.
네, 제가 이제는 갓 성년이 되었어요. 갓 성년이 되었을 때 저에게 또 다른 감정이 저에게 찾아왔어요. 핑크빛 그런 사랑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감정은 저에게 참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저에게 사랑이었고 또 우주만큼이나 큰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금의 신랑이죠. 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오셨는데요. 저에게 힘들고 지치고 또 지독하게 외로웠던 그런 상처들을 이분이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저에게 안겨주었습니다. 이렇게 힘들었던 그 모든 것들을 가정이라는 그런 행복한 울타리 속에서 저는 두 아이의 두 딸의 엄마로서 그리고 아내로서 23년이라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또한 그 속에서 오는 사랑과 행복과 많은 삶 속에서 환경에서 부딪히는 이런 감정들을 저는 인정을 했고, 오는 이 감정들을 저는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이면서 어린 나이에 결혼 생활을 하면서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면서 저는 굳굳이 지금까지 앞으로도 진행을 해가면서 나아갈 것입니다. 네, 여러분, 끝으로 이렇게 사람들은 감정을, 본인들의 감정을요, 거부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인정할 때 나에게 힘이 되고요. 인정할 때 그것을 자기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오는 이런 감정들을요, 외부화시키지 마세요. 그러면 인생은 더 꼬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 힘들어집니다. 힘들 때 힘들다고 내 것을 버리면은요, 그게 남의 것이 되지가 않습니다. 누가 해결해 주지도 않습니다. 바로 본인의 문제를, 오는 감정들을 내 것으로 인정했을 때 살아가는 힘의 원동력이 되고 그 안에서 더욱더 행복한 그런 삶의 의지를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변해야 되고 내가 그 오는 감정을 인정했을 때 여러분들의 삶의 방향도 저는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2016년 다음 새해에 오는 여러분들의 감정, 지금보다 더 나은 감정으로 좋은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